얘들아, 나 어제 오늘 해서 한 이백 넘게 익절했어. 어제 이더 백십 얼마 익절하고. 아, 조금 조금씩 갉아먹게. 비트는 그냥 홀딩하고 있고 비트는 익절 안 했어. 솔라나 진입하자마자 물렸다. 됐다. 오백 달러 물렸다. 야, 자두도 이번에 일억 벌었던데? 야, 자두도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뭐가 굉장히 실력이 급상승했어요. 야, 근데 자두도는 신기한 게 여기 보면은 막 오십 배, 백 배를 치는데 어떻게 청산을 안 당해? 아니, 이 양반은 무조건 오십 배, 백 배야 이거. 이걸 어떻게 하지? 타임머신 타고 왔나? 아, 리플 접. 야, 야, 비트 빠지면서 씨발 솔라나 존나 빠지는데 청산은 안 나가겠지? 아, 리플 접 새끼가 오르면은 장이 그냥 씹창이나. 내가 저래서 리플을 앵간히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어제 일 점 사억 벌었어 저 형님. 어떻게 하루에 일억 사천을 벌지? 당신이 사람이야? 이틀 만에 이억 오천이야? 와. 와. 형님! 아우 기다리겠습니다 형님. 아우 기다리겠습니다 형님. 아, 쇼 잡고 짜파게티 끓이고 있어요 형님. 형님 같은 부자도 짜파게티를 먹구나. 아니, 이억을 벌고 짜파게티를 왜 먹어? 비싼 거 먹어야지. 간짜장 시켜 먹지. 하루에 나는 딱 referral로 이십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어. 삼십만 원이나 꾸준하게. 한 달에 천만 원만. 이 새끼들은 맨날 가입한대 이 새끼야. 내가 지난번에도 비트겟 시작할 때 이 새끼들이 승냥아 일억 굴려줄게, 이억 굴려줄게, 너 거 가입해줄게 하더니 결국엔 칠, 어? 칠 달러 이 새끼야. 너네는 말만 그렇게 하고 내 거 안 쓰잖아. 여러분들 나 안 믿어요 이제. 시청자분들 믿고 거창하게 시작했다가 쫄딱 망해가지고 민망했는데, 아이 새끼들 referral하고 오늘따라 지랄을 하네 그냥. 아니 referral 하면 니네가 쓸 거냐니까 왜 자꾸 그렇게 해. referral 하면 내가 한국에 일론 머스크 만들어준다고? 됐다 진짜? 한국에 일론 머스크를 만들어줘. 무슨 한국의 거지가 거지 김춘삼 되겠지 임마. 비트 다시 간다. 어, 비트 빠지는 줄 알고 씨. 비트야 빨리 가자. 백이십 케이 가자. 오늘 술 먹방 안 해 이 새끼야. 야, 나 죽어. 나 오늘까지 술 먹으면 임마 나 죽어. 나 진짜 송장 치러야 돼 얘들아. 나 예전에 여러분들 진짜 몸 상태 좋을 때는요, 제가 술 제일 잘 먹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먹었는 줄 알아? 술을? 고량주 있지. 중국 고량주 육십 도짜리 막 오십 도짜리 있지. 그거를 두 병 원샷 했어. 이십만 원인가 삼십만 원 먹고 고량주 두 병 원샷 했잖아. 그러고도 멀쩡하게 사, 방송했던 사람인데. 근데 요즘은 많이 많이 좀 죽었어요. 제가 카지노 차무식이었다니까요 옛날에. 킹오브킹 형님 만원 감사합니다. 형님 만원이면 충분합니다. 기껏해야 이억밖에 못 벌었는데 무슨 뭐 백만 원을 싸맞지? 만 원이면은 충분하지. 이억이 돈이냐? 그 푼돈이지 그거? 에 이억 벌고 만 원 주는 아주 알뜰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저런 사람들이 부자 된다고. 근데 얘들아, 지금 비트 백이십 케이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아? 왠지 여기서 한번 크게 팍 쏟을 것 같은 느낌도 받고. 왜냐면은 백십팔 케이에서 저항 맞고 지금 또 횡보 중이거든요. 과연 그 꿈의 백이십 케이, 내가 말한 꿈의 백이십 케이를 갈 수 있을까? 이더리움 플러스 십오만 원. 그렇지! 오늘 일당 나왔다. 얘들아, 하루하루 일당만 벌면 돼. 오늘 일당 나왔고. 얘들아, 나 비트 수익률 보여줄까? 비트 지렸지 얘들아. 육십오만 원 이 점 구 퍼센트 지렸지 얘들아. 이걸까지 하면은 뭐 또 백만 원 또 버는 거지 뭐. 그리고 야, 나한테 테슬라라는 한 방도 있어 이 새끼야. 테슬라 양전해가지고 플러스 천만 원 되면은 나 나스닥으로 천오백 버는 거야. 그렇지. 이더리움 지렸죠? 이더리움 봤지?
이더리움 또 해주잖아. 오늘 이십만 원 또 해주지. 아, 내가 이더리움 한다 했지 내가. 테슬라 트럼프랑 화해하는 순간 개폭등하지. 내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보라코인으로 하루에 일억 먹은 거 실시간으로 본 사람. 나 하루에 일억 이천도 먹은 사람이야. 일억씩 두 번 먹었어 얘들아. 디센트럴랜드랑 보라로 일억씩 두 번 먹었잖아. 내가 그때 오천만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이억 육천까지 네 배인가 다섯 배 먹었으니까. 나 밥 먹을 거야. 뭐 먹을까? 아우 배고프다. 청국장 먹자고요? 그런 더럽고 역겨운 음식은 안 먹어요. 난 대한민국 한식을 혐오하는 사람이. 음식은 일본이나 서양식 이런 애들이 더 맛있지. 한식은 쓰레기잖아. 나트륨만 많고. 한식은 맨날 그냥 맵고 짜고 맵고 짜고 맨날 그렇게 맵고 짜고만 하는데. 나 오늘 제육볶음 먹는다. 제육볶음. 제육볶음 먹어야지. 제육볶음이 어떻게 한식이냐 임마. 전세계 사람들은 다 제육볶음 다 먹는데. 왜냐면은 전세계 사람들이 다 이 고기를 볶아서 먹는 행위는 모두가 할 텐데. 그러면 새끼야, 중국 음식 중에 돼지고기 볶음 요리가 있으면은 그것도 제육볶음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 새끼는 영국이나 중국 살아봐야 된다. 근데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미식국가야. 중식이 세대 삼 대 진미국가야. 중식하면은 세계가 알아줘 임마. 저 중국인 아닙니다. 이더 팔고 리플 살까? 아, 이렇게 리플이 땡기지 이거. 아 우리 리플 이 저 자식이 왜 이렇게 땡기는 거야 이거. 이더리움 갖다 버려버릴까 이 새끼 이거? 아 리플이 아니라 엑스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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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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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알피 you know 엑스알피 This coin name is 엑스알피. 야 도지 뭐야? 도지 왜 안 본 사이에 칠 퍼센트 올랐냐? 아니 도지 코인 뭐야? 와 도지를 했어야 되네. 솔라나 말고. 아니 도지 하려고 했는데. 나 도지 하려고 그랬거든. 오늘 도지랑 솔라나 중에 고민했거든. 도지 할걸. 아 나는 왜 다 잘하는데 선택이 그렇게 안 되냐? 이게 뭐야? 아 이거 한 끗 차이로 자꾸 이렇게 엇갈리네. 야 내가 그리고 어제 리플 산다 그런 거 기억나지? 내가 어제 이더 팔고 리플 살까 이랬는데, 아니 나는 다 맞추는데 왜 그런 맞추는 거를 다 그렇게 했냐? 어제 어떤 애가 리플 차트를 분석해달라 그랬어. 그래서 내가 리플 상방 이랬는데, 그러니까 다 맞추는데 왜 내가 하면은 다 안 해주냐? 분석 잘했지? 내가 분석 다 맞추잖아. 내가 어제 차트 본 거 다 맞췄어요. 페페 오른다 그랬지. 리플 오른다 그랬지. 다 해줬잖아 내가. 수이도 오른다 그랬잖아 내가. 그래 수이 리플 다 해준다 그랬잖아 내가. 내가 안 사고 남의 거 분석하는 거는 다 맞추지 얘들아. 인정? 남의 거는 다 맞춰주잖아. 내가 맞춘 거 다 말해줄게. 지금까지 승냥이가 맞춘 거 솔레이어, 솔레이어만큼은 내가 다 해줬지. 승냥이 one pick이었지. 세이 맞췄지. 수이 맞췄지. 원래 커넥트도 맞췄지. 다 해줬잖아 내가 최근에. 이런 거 내가 다 떠먹여줬는데. 아르고도 내가 오른다 그랬지. 이런 것들도 다 내가 다 맞춰주는데, 다 떠먹여주는데 얘네들은 뽀찌를 안 준다니까. 그런 거 다 해주는데 내가. 그리고 내가 비트 칠월 팔월에 뭐라 그랬어? 백이십 케이 간다. 이것도 맞췄죠. 칠, 팔월 불장설. 내가 말했잖아. 이번 여름에 불장 온다 그랬잖아 내가. 무조건 비트만 사라고. 다 떠먹여줬잖아. 지렸지? 얘들아 나 그리고 조만간에 인도 가거든? 좆된 거 같아 지금. 나 하루하루 지금 잠들기가 무서워. 너무 두려워. 인도 갈 생각하니까 꿈에서 나 오늘 인도 악몽 꿨어. 인도 가가지고 오토바이 타는 사람한테 대가리 쳐맞는 꿈 꿨거든? 존나 무서워요. 하루하루 너무 두렵고 그 더러운 같은 거 인도. 야 얘들아 나 걱정되는 게 있어. 나 원래 편식 존나 심하거든. 나 뭐 먹어 가서? 향신료 똑같을 거 아니야 냄새. 그 카레가 우리가 아는 카레가 아니잖아. 우리나라에서 파는 삼 분 카레 맛이 아니잖아. 그 같은 맛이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먹는 삼 분 카레랑 인도 가서 먹는 카레랑은 맛 자체가 다르대. 향신료 자체가 다르다잖아. 저 접종 맞았어요. 오늘 병원 가서 여기다가 장티푸스 주사 맞고 여기다가 A형 간염 주사 맞고 해서 양쪽으로 오늘 두 개 맞았고, 이제 내가 또 맞을 게 있어요. 광견병 주사 맞아야 되고 말라리아 맞아야 되고, 거기 뭐 더러운 게 많아가지고 위생이 더럽잖아. 그러니까 인도에 서브웨이가 있어? 그래도 인도의 서브웨이는 깨끗하지 않을까? 야, 인도 서브웨이는 그래도 체인점이잖아. 그래서 깨끗하지 않을까? 인도 서브웨이에서 무슨 뭐 또 손으로 개지랄하진 않을 거 아니야. 발 담그고 막. 거긴 체인점이니까 그래도 위생적으로 좀 이렇게 해주지 않을까요? 아, 씨발 뭐야 이거. 죽어도 안 먹어줄게. 저딴 같은 거는 길거리에서. 이거 먹잖아? 바로 설사야 내가 봤을 때. 와, 어, 나 저거 씨발 미션 걸려서 먹는다 그러면은 거기서 그냥 호텔로 도망쳐야지. 방송 씹창 내버려야지. 헬파티 만들어야지.
한 여인이 음식에 소변을 섞고 있습니다. 최근 많은 인도인들을 충격에 빠뜨린 영상입니다.
하다 하다가 소변을 섞는데 왜 섞는 거야? 나 이유를 모르겠어. 오줌을 섞으면 뭐 음식이 더 맛있어지는 거야? 아니면 소금이 없어가지고 오줌이 약간 짜니까 소금 대신 쓴 건가? 약간 짜잖아. 하광 인도 안 간대? <laughs> 나이스. 어 뭐야? 광희가 인도 여행 파티 단톡방 없애트렸다. 진짜 안 갈라나 보다. 음, 앙, 앙, 앙. 헐. 여러분들 오피셜입니다. 인도 여행 취소래요. 그럼 나, 나 예방접종 왜 한 거냐 이거? 예방접종에 십만 원 썼는데. 오늘 비트코인이 백십팔 케이까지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여름 불장, 뜨거운 불장 한번 재밌게 한번 즐겨봅시다. 여러분들 seed money pumping 되고 다 돈 벌고 엄마한테 효도도 하고, 어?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비트코인이 금 시총에 비해서 십분의 일밖에 안 돼. 그러면 비트코인이 만약에 디지털 금이면은 금 시총을 뛰어넘어야겠지? 그럼 어떻게 돼? 지금부터 열 배가 오르게 돼 있어. 열 배. 십 년 안에 열 배가 오른다고. 반감기 두 번 지나면은 열 배 오른다고. 그럼 얼마야? 하나에 십억이 넘죠. 당연히 그렇게 해주는 거지. 맞추는지 안 맞추는지 십 년 후에 방송 이거 다시 돌려봐. 녹화해서 십 년 후에 승냥이가 말한 거 만약에 맞추잖아. 나는 신이고 나는 노스트라다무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번 연도에 나 구독자 십만 명 간다 얘들아. 구독자 십만 명 되면은 바로 정모한다. 이 차 정모. 내가 대관을 하나 할 거야. 고깃집 같은 거를 이번 연도 안에 할 것 같아요. 한 가지만 말할게. 정모할 때 이 새끼들아, 정모할 때 와가지고 술 맥주만 먹어. 야, 복분자 먹지마 이 새끼야. 어떤 새끼가 지난번에 복분자를 처먹어가지고 씨발 고깃값이 한 이백만 원이 나왔는데 비싼 술 먹지 말고 소맥만 먹어라. 복분자를 한 열 병을 까가지고 그게 한 십 얼마가 나와. 삼겹살집에서 복분자를 왜 먹는 거야? 일품진로 안 됩니다. 조니워커 안 됩니다. 화요 안 된다고? 이 아줌마 화요 안 돼. 야, 나도 회복력 되지. 나 얼굴 얼마 전에 씹창 났었잖아. 근데 다 나았다? 제가 얼마 전에 얼굴 상태 보여드릴게요. 반전술식 썼다고요? <laughs> 반전술식. 거의 그냥 아무무야 아무무. 얼굴 봐. 미이라야 미이라. 그냥 아무무였잖아. 오페라의 유령이야 그냥. 다다다다다라라. 얼굴 봐. 삼월 달부터 지금까지 사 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얼굴이 다 나왔어. 어떻게 맨날 술 처먹고 신처럼 사는데 이렇게 멀쩡해졌지? 얘들아 이거 봐봐. <laughs> <laughs> 야, 회복력 봐봐. 화상 자국이거든요. 심지어 이렇게 심한 상처였거든요. 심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나왔잖아. 얘들아, 나 흉터도 없어. 이제 살짝 빨갛긴 해요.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내가 봤을 때 집 밖을 안 나가잖아. 내가 자외선을 안 쓰니까 그런 건가 봐. 허구한 날 방구석에 처박혀 있는데 햇빛 자체를 안 받는데. 하루에 제가 잠을 열세 시간을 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빨리 나은 거야. 열세 시간씩 자니까. 열두 시간, 열세 시간씩 잠을 자봐. 그럼 나아요. 야, 비트 다시 백팔 케이 갔다. 비트 쏜다. 내가 말했지. 비트 백이십 케이까지 홀딩해. 백이십 케이 간다. 승냥이의 모가지 걸고 말할게. 비트 백이십 케이 갑니다. 나 믿고 홀딩해.